안녕하세요. 요즘산책입니다. 오늘은 2023년 8월의 책하울 unboxing and unboxing 시간입니다. 8월 책하울 치고는 지금 업로드 기준 18일이니까 조금 늦었네요. 빨리 읽어보겠습니다. 지난주 태풍 비바람을 정면으로 맞으면서 온 책들인데 아직 무사할지 뜯어보겠습니다. 총 9권을 구매했고 그중 8권은 새 책, 1권은 중고서적입니다. 금액은 모두 다 합쳐서 대충 11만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함께 구매한 굿즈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나온 책은 황선우, 김혼비 작가의 에세이 최선을 다하면 죽는다. 김혼비, 이 이름만 보고 신작이라길래 덥석 구매한 책입니다. 아무튼 술, 이 책이 정말 재밌었죠? 약간 불편한 부분을 불편하지 않게 잘 극복시켜주면서, 아니 그걸 죄다 무시할 정도로 그만큼 재미있었던 책이었습니다. 그 재미 속의 정제됨을 기대하고 이 책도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김혼비 작가와 황선우 작가가 번갈아 가면서 주고받는 내용인 것 같네요. 분량은 굉장히 짧은 편입니다. 좋습니다. 제목은 최근 제가 갖고 있는 마인드와 정면으로 대치되는 제목이기 때문에 책을 읽으면서 엄청 많이 혼자 싸울 것 같긴 합니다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꼼꼼하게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강화길 작가의 안진 세 번의 봄. 강화길 작가님에게 언제쯤 입문해볼까 항상 고민하고 있었는데 괜찮은 기회가 왔습니다. 안전가옥 시리즈에서 짤막하게 작품이 나왔습니다. 네, 굉장히 짧죠? 이 책은 한 구독자님의 추천으로 구매하게 된 책입니다. 깊은 밤들, 비망, 산책 이렇게 세 편의 단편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안진 세 번의 봄, 제목이 무슨 의미인지도 한번 확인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저랑 맞다고 느껴지면 작가의 다른 대표작들도 한 개씩 한 개씩 공략해 나가야겠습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히가시노 게이고의 매스커레이드 게임. 지난달에는 스릴러 작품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스릴러나 추리소설 장르의 작품들은 조금 쉬어가려고 했으나 이번 달에도 두 권이나 구매했습니다. 먼저 이 작품인데요. 비교적 최근에 출간된 히가시노 게이고의 작품입니다. 작년 4월에 일본에서 출간되었고 우리나라에는 올해 6월에 출간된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매스커레이드 시리즈의 최신 작품이죠. 물론 저는 다른 매스커레이드 시리즈는 보지 못했습니다. 히가시노가 쓴 추리 장르의 장편의 그리고 이 시리즈의 다른 작품을 보지도 않았지만 이 책은 이번 달 독서 모임의 선정도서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히가시노의 장편 추리물은 기대를 안 하고 읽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히가시노의 시리즈물은 경험상 재미있었습니다. 갈릴레오 박사라든지 라플라스의 마녀라든지 OP 캐릭터를 구축한 작품은 또 굉장히 몰입력 있게 잘 쓰죠. 이 책도 매스커레이드라는 타이틀은 개인적으로 처음이지만 기대를 갖고 재미있게 읽어보겠습니다. 네 번째로 보여드리는 책은 김초엽 작가의 에세이 책과 우연들.
김초엽 작가의 에세이입니다. 유명한 책이죠? 나온 지는 거의 1년 가까이 된 책입니다. 반응도 좋고 제가 김초엽 작가님의 엄청난 팬이기도 하고, 그런데 어찌저찌 장바구니에만 계속 담겨 있다가 이제서야 꺼내게 되었습니다. 김초엽 작가가 이야기를 쓰는 여정과 일상에 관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기도 하고 근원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 내용이죠. 작가의 작품 속 그 기발한 아이디어들과 질문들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세이지만 마냥 가볍게 읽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보여드리는 책은 박상영 작가의 에세이 순도 100%의 휴식. 3년 만에 나온 박상영 작가의 에세이입니다. 개인적으로 박상영 작가의 소설 작품은 재미있는 편인 건 사실이지만 막 끌리는, 손이 가는 그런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에세이는 정말 재밌게 읽었죠. 아직도 누군가에게 에세이를 추천해달라는 요청을 받으면 박상영 작가의 오늘 밤은 굶고 자야지 이 책을 한 손에 꼽아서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반가운 마음에 이 책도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순도 100%의 휴식, 제목부터 마음에 들죠? 목차를 보면 대충 휴식을 위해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집에서 빈둥거리거나 그런 내용일 것 같은데 또 너무 격하게 공감하지 않을까 기대가 잔뜩 됩니다. 여기 큼지막한 쉼표도 마음에 쏙 듭니다. 네, 가벼운 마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보여드리는 책은 김호연 작가의 망원동 브라더스. 불편한 편의점으로 유명한 김호연 작가의 전작입니다. 이 책은 출간된 게 조금 오래되었기 때문에 중고서적으로 구매하려고 했습니다만 중고서적에 배송비를 추가한 가격이 새 책 가격과 별로 차이가 나질 않아서 그냥 새 책으로 구매했습니다. 이 책 역시 한 구독자님의 추천으로 구매했습니다. 지지난달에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고령화 가족과 왠지 비슷한 느낌일 것 같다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표지를 보면 그 말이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습니다. 표정은 좀 다르지만요. 기묘한 동거, 고령화 가족이랑 진짜 비슷해지네요. 이 책은 코믹한 내용이고 그 불편한 편의점의 김호연 작가님의 작품이고 그리고 연극으로까지 나온 작품이기 때문에 게다가 상까지 받았고 기대를 매우 크게 하고 있는 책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두 권은 한 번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와 니코스 카잔자키스의 그리스인 조르바. 이 책들은 아시다시피 고전소설입니다. 읽고 싶은 고전 작품들을 마구잡이로 장바구니에 넣어놨었는데 이 책들은 꽤 오랜 시간 장바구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지난달에는 고전 작품을 한 권도 구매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꼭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마침 이번 달 책하울 TO가 조금 남아있어서 분량이 짧은 편에 속하는 이 두 권을 한 번에 구매했습니다. 근데 그리스인 조르바는 상당히 두껍네요. 뭔가 착오가 있었나 봅니다. 아무튼 이번 기회에 매를 좀 일찍 맞아보겠습니다. 아무튼 이 두 작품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작품이고 모두들 언젠가는 꼭 읽어봐야 할 작품이죠. 제가 먼저 읽어보고 재미있는지 어렵지는 않은지 어떤 배경 지식을 알고 시작하면 좋을지 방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고로 산 책입니다. 히가시노 게이고의 플래티나 데이터. 이 책도 구독자님의 추천으로 구매한 책입니다. 갈릴레오 시리즈인 것 같다고 긴가민가 하지만 아무튼 재미있게 읽었다라고 추천을 받았는데 이 영상을 찍고 살짝 읽어봤는데 결론은 갈릴레오 시리즈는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재미있게 읽고 추천을 하셨으면 뭐 그러면 됐죠? 아직 초반부를 읽고 있는 중인데 나름 흥미로운 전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절판되어서 어쩔 수 없이 중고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조금 더 검색해보니 미등록자라는 제목으로 재판되어서 출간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책의 상태는 중고치고도 매우 안 좋은 편이긴 하지만 아무튼 재미있게 읽어보겠습니다. 우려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책 상태는 너무나 멀쩡했습니다. 정리해서 보면 소설 6권, 에세이 3권, 이렇게 9권. 지난달에는 스릴러 작품을 의도치 않게 많이 읽어버려서 이번 달에는 좀 피해가려고 했으나 히가시노의 추리 작품만 2권이 걸려버려 읽게 되었습니다. 히가시노의 작품은 백조와 박쥐가 마지막이었는데 그 책도 재미있게 읽었으니까 좋은 기억 그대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달에 의도치 않게 소설만 10권이나 읽은 한 달이었는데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에세이를 3권이나 우겨 넣었습니다. 잘한 선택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샀으니 읽어야죠. 소설이나 에세이 말고도 인문학서까지 포함해서 혹시라도 추천하고 싶으신 책이 있으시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되도록이면 쉬운 책으로 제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책 재미있게 읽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